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어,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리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여러분, 부활절이 언제입니까? 생뚱맞은 질문입니까? 부활절은 오십이 주 전체가 다 부활절입니다. 오십이 주 전체가 다 부활절이며 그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매 주일마다 부활의 복음으로 낮아졌던 떨어졌던 우리의 믿음을 이렇게 세워주시는 그 부활의 영, 성령님을 날마다 이 예배를 통해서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활절은 오늘 이 한 날만 우리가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믿음 있는 성도님들은 매주일이 부활절인 줄 알고 부활 헌금을 매주마다 하는 분들이에요. 부담되십니까? 정말 부활주일은 매주일입니다. 주일 새벽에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억하며 우리는 이 부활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부활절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세상에 파송될 것이지만은 세상에 나가서 이 말씀을 듣고 산다 할지라도 때로는 낙심하고 죄를 짓기도 하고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찢기기도 하고 그 영혼이 상처받아서 세상 가운데에 낙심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군인이 전쟁터에서 부상을 입으면 그 전쟁터에서 어디로 갑니까?
그 병원인데 그 전쟁터에 있는 병원을 뭐라고 합니까? 야전 병원이라고 그러죠. 교회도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이 땅에 세워놓으신 야전 병원이랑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복음을, 이 부활의 복음을 듣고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죄와 싸우며 살겠지만은 때로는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그 죄 앞에 끊임없이 추락하는 자신을 보며 죄책감이 들기도 하고, 교회를 끝까지 사랑하지 못하는 자신을 보며 실망하기도 하고, 좀 더 내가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나의 연약함을 보며 실망하기도 합니다. 이 모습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까 낙심되기도 하고, 주일만 잠시 얼굴 하나님 앞에 뵙고 육 일 동안에는 마음대로 사는 자신을 보면서 부끄러워하는 자신을 보며 어떻게 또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아갈까? 여러분, 그럴수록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병원에 와서 다시 믿음을 새롭게 하시는 성령님을 만나시고 내 의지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매 주일마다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고 세상에 나가서 부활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매 주일이 다 부활절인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꼭 기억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부활절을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특별히 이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십육 장은 마가복음 전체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의 결론이 무엇일까요? 마가복음의 결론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죄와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결론입니다. 여러분, 어, 어제 문답이 있었습니다. 이 문답할 때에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이런 질문입니다. 당신에게 예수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어떤 분입니까? 그러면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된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어주신 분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네, 맞지요. 예, 맞지만 여러분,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친히 죽어주셨지만 그 주님은 삼 일 만에 뭐 하셨습니까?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시고 끝났습니까? 이제 사십 일 동안 부활의 몸을 보이시다가 뭐 하십니까? 승천하시죠. 사십 일 후에 우리는 승천절을 지킬 것입니다. 수요일 날. 그렇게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십 일이 지나고 나면 오십 일째 예수님과 똑같은 보혜사 다른 하나님이 오십니다. 누구십니까? 성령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 할 때는요, 내 죄를 위해 죽어주신 분입니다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주님은 내가 하나님 앞에 산자가 되도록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나를 위해서 함께 승천하시고 그 승천하신 주님은 다시 오실 주님이십니다. 재림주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땅 가운데에 비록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고 믿음의 고난의 삶을 살겠지만 그 고난이 결코 헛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에, 그 고난받는 성도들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다시 오실 주님이기 때문에, 나는 그런 주님을 믿기 때문에 나는 이 땅에서 믿음의 고난을 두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고백하는 게 부활신앙입니다. 여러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예수의 이 부활이라는 이 복된 소식, 마가복음의 이 결론을 우리에게 전하시고자 지금까지, 창세 이후부터 지금까지 구원의 역사를 섭리해 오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면 이 너무나도 귀한 이 부활의 복음을 여러분, 세상과 마귀와 우리 육신의 정욕이, 이 죄성이 가만히 둘 리가 없습니다. 이 부활의 복음을 누리지 못하도록 세상과 마귀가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핍박하고 미혹하고 방해해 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교회의 경건한 자손을 핍박해 왔습니다. 가인이 그랬고요, 에서가 그랬고요, 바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가 우리 교회의 자녀들을 다 몰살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몰살당하는 우리 언약의 자녀들 가운데에 한 영혼을 살려주셨고 그 영혼을 통해서 교회가 구원받게 해주셨어요. 그 영혼이 누굽니까? 모세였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는 또 이 바로와 같은 행위를 누가 했습니까? 헤롯이 했습니다. 헤롯이 두려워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탄생할 것을 알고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 많은 교회 언약의 자녀들을 핍박하고 죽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약속대로 오셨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이십칠 장에는 예수님을, 이 예수님의 부활을 방해하려는 유다인, 유대인들의 그 적나라한 행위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사 절, 육십오 절, 육십육 절에 보면 이들이 얼마나 예수님의 부활을 막아보려고 이 부활의 복음을 온 세상 사람들이 듣지 못하도록 얼마나 몸부림을 쳤는지 하나님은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계십니다.
육십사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사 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구약 교회 성도들이었던 종교 지도자들이 이방인인 빌라도에게 찾아와서 부탁하는 거예요. 저 예수가 저 무덤에 시신이 있는데 그 예수쟁이들이 저 무덤에 있는 예수의 시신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지켜주십시오. 이 일을 지금 누가 하느냐? 구약교회의 성도들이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육십사 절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육십오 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육십육 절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뭐 했다고 되어 있습니까? 인봉했다. 아예 돌을 도장으로 꽉 막아놓은 거죠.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예수의 부활을 이렇게 저항하고 여러분들이 부활의 신앙으로 매주마다 이 부활의 복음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얼마나 방해하는지 아십니까? 예수가 죽었다는 것까지는 알, 알, 아는데 그 예수가 죄와 사망을 영원히 이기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이 교회를 통치하시고 죄와 사망을 다스리시고 모든 질병을 다스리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는 부활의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지 못하도록 지금도 방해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누가 방해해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태어나셨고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버리고 율법 아래 태어나셔서 죄와 사망 아래 고통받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죄값을 감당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에서 죽어 숨이 끊어지실 때 했던 고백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요? 예수님이 가장 두려워했던 게 뭐냐? 바로 성부 하나님과 단절되는 거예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요? 하나님, 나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요? 우리가 이렇게 버림받아야 되죠. 세상에 버림받아서 세상의 조롱이 되고 죄와 사망 안에 종이 되어서 정말 비참하게 버려진 인생이 우리지만은 우리 대신 주님께서 친히 버림을 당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버리셨어요. 여러분, 영원 전부터 우리 성경이 가르치는 하나님은 어떻게 존재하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어떻게 존재하십니까? 삼위 일체로 존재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한 번도 한 번도 떨어지지 아니했습니다.
그분은 언약 안에서 연합하신 분이고 교제하시는 분이고 분리되지 아니하시는 분인데 오늘 이 십자가에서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십니다. 그 이방인 빌라도의 법정에 예수님을 내어줍니다. 우리가 그렇게 버림을 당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 버림의 영적인 고통을 친히 감당하시고 십자가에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렇게 무덤에 장사된 지 사흘이 지났습니다. 성경은 이 부활의 아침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안식일이 지나매. 여러분, 안식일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요일로 따지면 무슨 요일입니까? 예, 주일이죠. 유대인들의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고 주일, 새벽이 밝았다는 뜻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새날이 밝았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입니다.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입니다. 예수께서 승리하신 날이요, 마귀가 패배한 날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패배해서 이 땅에 내던짐을 당한 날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십이 장을 읽어보십시오. 요한계시록에 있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그 고통 고난 가운데 다 교회를 떠나고 예배를 떠났습니다. 그들의 고민 중에 하나가 뭐냐? 마귀가 왜 이 땅에서 이토록 교회를 핍박할까? 마귀가 왜 이 땅에서 저렇게 강력한 로마 황제를 자신의 종으로 부리면서 왜 교회를 이렇게 핍박할까? 왜 예수 믿는데 이런 핍박이 올까? 왜 예수 믿는데 이런 고난이 올까? 예수 믿으면 다 잘되고 다 건강하고 다 번영하고 성공할 줄 알았는데 왜 이런 고난이 올까? 왜 저 마귀는 영원히 죽지 않고 저 무정에게서 영원히 떨어지지 않고 왜 활동을 할까? 그 답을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서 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마귀가 실패하고 나서 이 교회를 핍박하는 이유가 뭐냐? 바로 그렇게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마귀가 그 예수님을 죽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끌어올리십니다. 바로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하늘로 끌어올리는 순간 마귀가 패배하여 어떻게 되느냐? 하늘에 있을 곳이 없어 땅에 내던짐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마귀가 이 땅에서 활동하는 이유가 뭐냐? 마귀가 하늘에서 전쟁이 있었는데 그 전쟁에서 뭐 했다는 증거입니까? 패배했다는 증거입니다. 마귀가 이 땅에서 발악을 하는 이유가 뭐냐? 하늘에서 패배하여 있을 곳이 없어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 마귀를 던져버렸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천이백육십 일 동안 삼 년 육 개월 한시적으로 이 마귀가 활동하도록 허용하신 거예요. 답을 주신 거예요. 마귀가 왜 이 땅에서 활동하느냐? 마귀가 왜 이 땅에서 강력한 권세를 가진 저 로마 황제를 종으로 삼고 왜 교회를 핍박하느냐? 그들이 패했기 때문에. 그러나 소망을 가집니다. 마귀가 그렇게 권세를 가지고 열불을 가지고 모든 권세를 부리지만은 그 가운데 고난을, 교회를 고난받게 하지만 그 가운데도 하나님의 참된 교회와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존될 것이다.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 부활의 은혜로 마귀가 마지막 발악을 하게 될 것이지만 여러분들이 이 부활의 신앙을 경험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이 교회를 핍박하게, 핍박하도록 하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 가운데 참된 백성들을 한 영혼도 한 영혼도 버리지 아니하시고 이 복음을 통해서 붙드신다는 거예요. 부활의 복음으로. 우리 이런 새날이 밝아왔습니다. 새 시대가 밝아온 것입니다. 이제 구약의 성전 제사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새 시대, 교회의 시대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감히 상상할 수 없었던 이방인들이 유대인과 함께 예배하는 시대가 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그 은혜의 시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증언처럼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그를 믿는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하나님을 아버지라 담대히 부르며 예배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바로 안식일이 지난 다음 이제 누구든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뭐했으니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방인이든 병자든 한국 사람이든 일본 사람이든 상관없습니다. 병자도 괜찮습니다. 암이 걸려도 괜찮습니다. 허리가 아파도 괜찮습니다. 요양병원에 육 개월이 누워있어도 괜찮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이요, 그 병상에서도 부활의 소망을 이 부활의 주님으로 인해서 그 일어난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질문 하나 할까요? 여러분, 안식일이 언제입니까? 주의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안식일이 언제입니까? 답해 보이소. 안식일이 언제입니까?
예, 토요일, 주일 나오는데 여러분, 주님이 부활하신 이후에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다 안식일이에요. 우리 월요일 날 함께 예배할 수 있습니다. 화요일도 함께 하면서 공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 드릴 수 없는 형편이 되잖아요. 그래서 주일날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안식이 뭡니까? 아무 일이 없는 겁니까? 봄날에, 따스한 봄날에 그 햇빛을 받으며 커피 한잔 하는 게 안식입니까? 아니죠. 죽었던 우리들이 부활의 주님 안에서 바로 성부 하나님과 평안의 교제, 화평의 교제를 나누는 것을 안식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안식일입니다. 안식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 좋고 좋은 안식을 왜 주일만 경험하십니까? 이 부활의 주님을 이 가슴에 품고 이제 세상에 나가서 오늘 밤이 지나면 왜 월요일에는 이 안식을 누리지 않습니까? 왜 부활의 주님을 이름을 그 이름 안에서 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까? 왜 그 하나님의 이름을 사업장에서 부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모든 생명과 선과 행복은 누구로부터 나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내 건강이, 내 물질이, 명예가, 권세가 나에게 안식을, 화평을 주지 못합니다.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순간이 안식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순간이 생명을 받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이 능력을 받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이 내 믿음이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평생 일어나지 못한 앉은뱅이 한 사람이 있어요. 부활의 이 소망을 품고 성전에 들어가던 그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무엇을 얻을까 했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그가 원하는 걸 주지 않고 다른 걸 줍니다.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뭐하라? 일어나 걸어라 했어요. 그 사람이 어떻게 일어났을까요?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다리야, 이렇게 일어났을까요? 영어로 보면 스프링, 한 번에 벌떡 일어난 거예요. 할렐루야. 부활의 신앙은 한순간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 복음을 믿음으로 받는 자들에게, 성령을 의지해서 믿음으로 받는 자들에게 매일매일이 안식의 은혜가 주어지는 거예요. 이래 말씀드렸는데도 내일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을 것 같은 불안감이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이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안식. 구역 모임 때 하나님의 이름을 정말 믿음으로 불러보십시오. 하나님의 화평의 교제가 있는 그곳이 안식입니다. 여러분, 어디에 마음 기댈 데 있습니까? 어디에도 없습니다. 자식이 위로가 됩니까? 어디에도 없습니다.
우리 찬송가처럼 그곳이 천막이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그곳이 뭐라고 했습니까? 천국이라 했어요. 그 찬송이 거짓이 아니라면 그렇게 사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열두 시네요. 원고가 두 장 남았는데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부활의 소식을 한꺼번에 모든 택한 백성들이 한순간에 경험한 게 아니에요. 먼저 경험한 사람이 있고 나중에 경험한 사람이 있어요. 오늘 먼저 경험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에요. 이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은 안식일이 지난 이른 아침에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시신이 있는 무덤으로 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저주하고 떠났습니다. 끝났다. 예수는 구원자인 줄 알았는데 저 발가벗겨진 채로 십자가에서 부르짖으며 죽는 저 예수는 구원자가 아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다. 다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막달라 마리아와 이 여인들은 향품을 들고 왔어요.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향품을 들고 왔다는 것은 놀라운 것입니다. 이 향품을 받는 사람들은 성경을 보시면 누구냐? 왕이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빈 무덤을 내어놓고 예수님의 시신을 그곳에 안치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돌무덤은요, 제사장들이나 왕이나 부자들의 무덤이었어요. 아리마대 요셉이 자신의 빈 무덤을 내어놓은 것은 뭐 빈 무덤이 있어서 돈이, 돈이 많아서 내어놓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왕이었다. 이 막달라 마리아와 향품을 가져와서 예수님의 이 무덤에 내어놓는 것은 그 예수님은 비록 죽으셨지만 우리의 왕이셨다. 그 예수님을 끝까지 떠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가까이 섬겼던 그들에게 부활의 복음이 먼저 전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부활의 복음을 전한 사람들은 그 공백 기간 동안 어떻게 지냈을까요? 슬퍼하고 울며 애곡했습니다. 그 제일 유명한 사람이 의심 많은 도마였지 않습니까? 주일날 저녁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여주셨어요. 그곳에 있었던 제자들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일주일 동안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곳에 없었던 의심 많은 도마는 일주일을 어떻게 살았을까요? 나는 도무지 믿지 못하겠다. 불신 가운데 살았어요. 여러분, 왜 우리가 매주일 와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합니까? 왜 매주일날 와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서로 교제하며 사랑하며 세상에 나가야 합니까? 매주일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남을 통해서 세상에 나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담대히 살아가기 위해서 이 주일에 매일마다 기쁨으로 올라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부활의 주님을 마음으로 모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주님을 마음으로 모시되 내일 하루에 적어도 십오 분 정도는 하나님과 그 부활의 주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화평의 교제를 누리는 안식을 누리십시오. 하나님이 그곳에 병고침의 은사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비록 가난할지라도 그 가난함을 이기는 담대함을 주시고 사랑할 수 없었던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도 주시고 내가 매일마다 부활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은혜를 그곳에서 부활의 복음을 펴놓고 묵상하는 그곳에 성령 하나님께서 부활의 영으로 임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따라서요, 오늘 맛있게 식사하시고 부활의 주님을 만난 것처럼 얼굴을 환하게, 제가 제 얼굴이 좀 환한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좀 피곤한 것 같기도 하고, 환하게 부활의 이 주님을 만난 것처럼 교제하시고 사랑하시고 이렇게 한 주간을 보내시다가 다음 주에 다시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주시고 복 주셔서 오늘도 우리 세례 서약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으며 진노를 받아 마땅한 죄인이었지만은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우리를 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매일매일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부활의 안식을 매일매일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삶에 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소망으로 즐거움과 기쁨으로 이 하루를 한 주간 보내다가 다음 주에 다시 기쁨으로 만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